소망교회 성찬 예식에 와서 영상을 봅니다. 소망수양관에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이죠. 아주 기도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올 한 해도 기도로 무장하며 선함의 번짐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받는 귀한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소망수양관 모습이 또 보입니다. 소망교회 예배 끝나고 후주 찬송과 함께 소망교회 모습, 십자가탑 본당의 모습이죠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 소망교회 함께 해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